한편 미래목회포럼도 오늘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 교육의 방향성을 고민하는 포럼을 개최했습니다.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교육전도국장 노재경 목사는 발제에서 축구대회와 토론대회 등 다음 세대에게 걸맞는 문화적 장을 마련해 친숙한 교회 모습으로 다가갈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노재경 목사는 또 작은 도서관 운동 등 지역사회의 이웃으로서 교회의 역할을 자리매김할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기독교대한감리회 차세대교육부장 원영인 목사는 웹드라마와 기독교 예능 등 다음 세대에 쉽고 친근하게 다가갈 콘텐츠의 개발이 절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.